안녕하세요. Doctalk-네이버 지식iN 상담한의사 권현영입니다. 남성 갱년기 증상으로 식은땀이 잘 나게 되며 얼굴이 화끈거릴 때가 있고 잠을 제대로 자지 못하는 횟수가 많아지게 됩니다. 사십 대가 넘어서 상열감이 오르락 내리락하고 자주 우울하고 의욕이 없어지면서 무기력해지고 성기능도 감소하다면 갱년기 증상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남성 갱년기에는 남성 호르몬이 감소됨에 따라 정신적인 노화도 함께 일어나게 됩니다. 이런 이유로 자주 우울하거나 초조해지며 의욕이 없어지고 만사가 귀찮아집니다. 또한 건망증이 생기게 되며 집중력이 떨어지거나 짜증을 자주 내게 됩니다. 한의학에서는 이런 증상이 신장기능 쇠약과 연관이 있다고 봅니다. 장기능의 향상을 주된 치료 목표로 하면서 문제가 되는 다른 장부까지 신경을 쓴다면 남성 갱년기의 심리적 증세와 신체적 증세도 극복할 수 있습니다. 남성 갱년기에 좋은 음식으로는 굴과 부추, 마늘과 구기자 등이 있습니다. 굴은 남성 호르몬을 만드는 데 필요한 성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랫배가 차가우면서 몸이 냉한 분들에게는 마늘과 부추가 신장의 온기를 올려줍니다. 또한 구기자는 기본적으로 신장에 좋은 재료입니다. 구기자를 차로 끓여 드시면 신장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